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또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설 수밖에 없게 인도하시며 이런 상황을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쟁투가 치열합니다. 하루하루 어제 이겼다고 해서 오늘도 이길 거라는 장담을 할 수가 없고, 반면 어제 패배했다고 해서 오늘도 계속 쓰러져 있는 상태로 머물 거라고 낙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우리 예수 그리스도 꼭 붙잡고 승리의 걸음들을 비록 보폭이 크지 않더라도 내디딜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거룩한 구심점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책임지시고 채우셔서 오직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한 시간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인의 기도지만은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응답될 줄을 믿습니다. 약속하신 성령, 구하는 자 누구에게든지 간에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그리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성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사야 59장 1절 2절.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오늘은 이 두 절입니다. 이사야 59장 1절 2절인데요. 여러분, 어제 우리가 성령을 간구하는 부분, 우리가 구하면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셨고 우리가 그 성경절을 암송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믿고 암기하고 그리고 나서 기도할 때 이 성경절을 쭉 암기하고 그 다음에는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셨으니 약속하신 성령을 주십시오, 이렇게 주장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실 수가 없잖아요. 우리 선교회 식구들이랑도 계속 성경절을 암기하고 있는데 한 선교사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 성경절을 암기하기 전의 기도와 성경절을 암기한 후의 기도가 너무나 달라졌대요.
왜냐하면 기도가 일단 너무 길어진대요. 할 말이 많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게 이런 뜻이죠? 이런 마음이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는데 성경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시간도 길어지고 할 말이 참 많아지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좋다고 그런 이야기 들으면 참 기쁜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제 성경절을 외웠으니까 그 약속을 붙들고 이제 하나님께 주장을 할 수 있고 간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말틴 루터가 기도응답을 그렇게 많이 받은 사람이라고, 역사적인 기도의 사람이죠. 그런데 그 말틴 루터가 기도응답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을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성경을 읽다가 약속이 등장하면 그걸 손가락으로 짚어서 하늘에다 대고, 하나님 이거 보십시오. 성경에 이렇게 약속하시고 기록해 두셨습니다. 그러니 이 약속하신 대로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주장하며 간구했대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응답을 많이 받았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근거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암송한 성경 말씀에서 가장 좋은 것은 성령을 구하라. 그러면 주시겠다는 약속이었고, 성령의 은사도 우리가 쭉 어제 좀 살펴봤잖아요. 그래서 이 성령을 구하는 것이 제1번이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없이 기도하면 하나님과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참 이기적인 경우들이 있고, 성령 없이 성경을 보면 신앙이 되는 게 아니라 신학이 돼가지고 자꾸 공부를 해요. 성경을 보든 기도를 하든 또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든 모든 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성령을 통하여서여야 한다. 예수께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더 유익하다. 왜냐하면 나는 지금 육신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제한적이지만 내가 떠나면 나의 영, 성령께서 오시면 아무 제약 없이 같은 시간에 어떤 장소에서든 모든 사람 각 사람에게 역사하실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유익하죠. 그래서 이 성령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이 땅에서 담당하라고 보내주신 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우리가 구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죠. 성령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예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똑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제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하나의 성령이지만 각 사람에게 여러 은사를 주신다. 그러니 이제 은사도 다른 것처럼 말입니다. 성령의 사역도 좀 다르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성경 말씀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외워나가면서 가장 먼저 성령의 사역 중에 무엇을 그러면 간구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사야 59장 1절 2절을 기억해야 될 성경절로 구별한 거예요. 여기 보면 손이 짧아서 구원치 못하심이 아니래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는 거예요.
관주를 보면요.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또 여기 이사야서 50장에 보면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나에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바다를 싹 말려버릴 수도 있는 것이고 강을 말려버릴 수도 있다. 그 엄청난 그런 창조의 능력이라는 걸 지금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런 창조의 능력으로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분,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이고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다. 이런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들어주지 못하는 이유가 뭐냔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닌데 우리가 기도하는데 기도응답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느냐. 여기 2절에 보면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놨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계시록 3장 20절에도 보면 우리 마음문 앞에서 계속 두드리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열어드려야 들어오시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 마음 안으로 강제로 뜯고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그것만큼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리에게 주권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도 하고 나가시기도 하는 거죠. 우리가 열어드리지 않으면 못 들어오시는 건데 여기 보면 너희의 죄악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지 못하도록 막아놓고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죄를 물론 씻어주시고 무너뜨리고 없애버리고 깨끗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죄를 없애실 수 있지만 문제가 뭐냐면 조건이 하나 있어요. 베드로 앞에 물을 떠다 놓고 예수님께서 발을 내밀어라 하시잖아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내밀질 않아요. 뭐 선생님이 내 발 종들이나 하는 일인데 이런 뭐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으로 또 인간적 도리로는 그게 맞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지금 뭔가 영적 깊은 의미를 담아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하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 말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게 된 인간들을 다시 구원시키시려면 반드시 죄를 해결하셔야 되거든요. 자기 백성을 저희들의 죄로부터 구원해낼 자다. 예수의 이름의 뜻이 구원이잖아요. 그럼 죄로부터예요. In sin이 아니란 말이에요. 죄 안에 있는 상태로 그냥 괜찮아 내가 구원해 줄게. 그게 아니고 죄로부터 구원을 시켜주는 거예요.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율법 위로 올려주는 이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것을 근데 인간의 힘으로 못하기 때문에 너희가 허락해주기만 하면 내가 들어가서 해결해 줄게. 나를 영접해줘. 그 말은 나를 믿어줘. 그 말이에요. 믿음이 영접이니까. 반복되지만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그래서 영접해주기만 하면 믿어주기만 하면 내가 들어가서 해결해 줄게.
그러면 씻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베드로가 내 발이 더럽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인정이 필요하고 내 죄는 내가 씻을 수 없다는 것에 대하여 인정이 돼야 되는 겁니다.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내 스스로가 안 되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자기의 행위에 의해 자기 스스로 죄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그 시도를 놓고 그 발을, 내 더러움을 예수님께 맡겨드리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렇게 할 때 기다렸다는 듯이 물을 딱 떠다 놓고 준비하고 계시니까 그냥 기다렸다는 듯이 씻어주시고 이제 너는 깨끗하다, 의롭다, 생명적으로 살아라. 이렇게 하시는 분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내 죄가 뭔지에 대한 자각, 인정, 그리고 고백, 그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 과정은 우리 몫이에요. 이것만큼은 우리가 해드려야 되고 우리가 이렇게 맡겨드리면 그분은 마음껏 씻어주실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손이 짧으셔서 구원치 못하시는 게 아니니까. 여호와의 능력이 부족해서 못하시는 게 아니고 기도 응답이 안 된다고 자꾸 그러지 말고 내 손이 너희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좀 허락해 주면 좋겠다. 가로막고 있는 게 있어서 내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지 이거저거 자꾸 이런 거 그 다 내가 필요한 걸 아는데 그걸 주고 싶은데 그의 나라와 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 천국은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마음속에 들어가게 돼야 그런 걸 해결해 줄 수가 있는 건데 그거는 구하지 않고 자꾸 다른 걸 먼저 구하니 이걸 내가 응답할 수가 없지 않니? 가로막고 있는 거 이거부터 좀 해결해 줘라. 문을 좀 열어주면 내가 들어가서 해결해 줄게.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내었기 때문에 이거부터 해결하자. 이 말씀을 지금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사야 59장 1절 2절을 암송을 하시면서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뭘 기도를 하게 되느냐면 죄가 가로막고 있다는 걸 깨닫고 나서는 그러면 성령의 역사 중에 회개의 영을 먼저 주십시오. 이제 그 기도를 하게 되겠죠. 그게 이제 내일 우리가 외우게 될 성경절입니다. 이제 스가랴 12장 10절을 하게 될 거예요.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곧 성령을 부어주리니. 아무튼 우리가 회개할 수 있게 해주는 영, 그 영을 우리가 달라고 구하고 그 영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또 한번 우리가 암기하고 주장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이사야 59장 1절 2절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하셔서 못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먼저 해결해야 될 게 있다는 거, 그것을 내가 먼저 뭔가를 해야만 되는 행위의 의가 아니고 그분이 내 안에서 하실 수 있도록 내가 받아들여주는 거, 문을 열어드리는 거, 이 죄악이 가로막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 이게 먼저다. 그래서 오늘의 기억절은 이사야 59장 1절 2절입니다.